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십구억 할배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년 말입니다. 내 띠에 따라서 명의로 된 황금 문서를 꼭 챙겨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무슨 황금 문서냐고요? 부동산, 등기부등본, 통장, 자동차, 이런 재산 관련 서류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특히 이런 재산을 본인 명의로 확실하게 해두셔야 큰 소리 치며 살 수 있고 대박운이 따라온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십이 띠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내 띠가 나올 때까지 꼭 들어보세요. 중간에 나오는 다른 띠 이야기도 주변 분들 이야기니까요. 먼저 돼지띠 보시는 분들, 천구백칠십일 년생, 천구백오십구 년생 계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는 재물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부동산 관련해서 명의를 확실히 해두시면 나중에 자식들한테도 떳떳하고 본인도 당당하게 사실 수 있어요. 집이나 땅이 있으시면 등기부등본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혹시 배우자 명의나 자식 명의로만 되어 있으면 공동명의라도 고려해 보십시오. 돼지띠는 원래 복이 많은 띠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특히 재산 관리를 잘하면 노년에 편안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뱀띠 보시는 분들도 비슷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지혜로운 판단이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똑똑하신 분들이죠. 그런데 이 똑똑함이 재산 관리로 이어져야 합니다. 은행 통장, 정기예금, 적금 이런 거 본인 명의로 꼭 만들어 두세요. 아이고, 자식 명의로 해놓으면 세금 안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 마시고요. 살아계실 때는 본인 명의가 최고입니다. 나중에 증여는 그때 가서 해도 됩니다. 뱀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금융 쪽으로 큰 복이 들어오니 본인 명의 통장 꼭 챙기세요. 자, 이제 양띠 보시는 분들 이야기를 해볼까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천구백육십칠 년생 계십니까? 양띠는 착하고 순한 성격 때문에 가족들한테 다 내어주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좀 당당해지셔야 합니다. 특히 부동산, 자동차, 이런 큰 재산은 본인 명의로 확실히 해두세요. 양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가족운이 좋긴 한데 그게 내가 다 퍼주는 운이 아니라 내가 중심을 잡고 가족을 이끄는 운입니다. 명의를 본인 걸로 해놓으면 가족들도 더 챙기고 본인도 대접받습니다. 순하다고 손해보지 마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확실하게 챙기세요. 그러고 보니 원숭이띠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천구백오십육 년생 보십시오. 원숭이띠는 똑 부러지고 재빠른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재빠름이 재산 증식으로 이어집니다. 투자를 하시든 사업을 하시든 재테크를 하시든 간에 본인 명의로 하세요. 배우자 명의로 해놓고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 많습니다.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돈 벌 운이 확실히 있으니까 본인 명의 통장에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됩니다. 특히 주식이나 펀드 하시는 분들 본인 계좌로 꼭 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재산 지키는 이야기를 하자면 쥐띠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는 알뜰살뜰하고 재산 모으는 재주가 있는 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모은 재산을 확실하게 지킬 때입니다. 혹시 자식 명의로 해놓은 집이나 땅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안에 다시 본인 명의로 바꿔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쥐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재산 지키는 운이 강해서 명의만 확실하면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 자식이 효자인데 뭐 하지 마시고 일단 본인 명의가 기본입니다. 쥐띠는 원래 빈틈없는 띠니까 이것도 빈틈없이 챙기세요. 그리고 말띠 보시는 분들 천구백오십사 년생, 천구백칠십팔 년생은 어떨까요? 말띠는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에너지를 재산 관리에 쏟으세요. 은행 돌아다니면서 본인 명의 계좌 정리하고 등기소 가서 부동산 등기부등본 확인하고 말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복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특히 재산 관련해서 발로 뛰면 큰 이득을 봅니다. 가만히 앉아있지 마시고 직접 챙기세요. 말띠는 원래 직접 하는 게 최고니까요. 이제 토끼띠 이야기를 해봅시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천구백오십일 년생 보십시오. 토끼띠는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격이라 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애쓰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본인을 먼저 생각하세요. 특히 재산 명의는 무조건 본인 걸로요. 자식들 싸우면 안 되니까 미리 나눠주자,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토끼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아직 건강하고 판단력도 좋으니까 본인이 다 관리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명의는 본인 걸로, 관리도 본인이 하시면 가족들이 더 챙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리더십 있는 용띠는 어떨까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천구백육십사 년생 계십니까? 용띠는 리더십이 있고 카리스마 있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카리스마를 재산 관리에도 발휘하세요. 가족들 앞에서 이 집은 내 명의다, 이 통장은 내 거다, 확실하게 선을 그으세요. 용띠는 원래 떠받들어지는 띠인데 명의가 확실해야 더 떠받들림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용띠한테 권위를 세울 수 있는 해니까 재산 명의로 확실하게 중심을 잡으세요. 용띠답게 당당하게 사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개띠 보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는 의리 있고 충성스러운 분들이죠. 그래서 가족한테 헌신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 것은 내 것으로 확실히 해두세요. 특히 부동산 명의는 절대 양보하지 마세요. 아들한테 집 물려주려고 미리 명의 넘겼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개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의리가 돌아오는 해인데 명의가 본인 거여야 의리도 받습니다. 빈손으로 있으면 아무도 안 챙깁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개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본인 명의 재산으로 당당하게 사세요. 이제 소띠 이야기를 해볼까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천구백칠십삼 년생 보십시오. 소띠는 성실하고 묵묵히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평생 열심히 사셨으니 이제 그 결실을 확실하게 본인 명의로 챙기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소띠한테 수확의 해입니다. 그동안 모은 재산, 일군 재산 다 본인 명의로 확실히 해두세요. 통장도, 집도, 땅도, 자동차도 전부요. 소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마침내 인정받는 한 해니까 재산 명의로 그 인정을 확실하게 받으세요. 평생 고생하신 만큼 대접받으며 사셔야죠. 호랑이띠는 어떨까요? 천구백칠십사 년생, 천구백오십 년생 호랑이띠는 용맹하고 결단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결단력으로 재산 명의를 확실하게 정리하세요.
호랑이띠는 원래 결정하면 빠른 띠니까요. 이천이십육 년 안에 은행도 가고 등기소도 가고 해야 할 일 다 처리하세요. 호랑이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행동하면 할수록 운이 따라옵니다. 특히 재산 관련해서는 확실하게 정리해두면 나중에 자식들 싸움도 없고 본인도 편안합니다. 호랑이띠답게 시원시원하게 처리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닭띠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천구백오십칠 년생 계십니까? 닭띠는 꼼꼼하고 세심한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꼼꼼함으로 재산 서류 하나하나 다 점검하세요. 등기부등본도 떼보시고 통장 명의도 확인하시고 빠뜨린 거 없는지 체크하세요. 닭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디테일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대충대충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하나 본인 명의로 확실하게 챙기시면 큰 재물이 따라옵니다. 닭띠는 원래 아침을 여는 띠답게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재산의 시작을 본인 명의로 여세요. 자, 여러분, 오늘 십이 띠 모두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뭡니까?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 명의로 된 황금문서, 재산 서류를 확실하게 챙기라는 겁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 은행 통장, 자동차 등록증, 이런 것들 말입니다. 자식한테 미리 물려주면 안 되나요? 물론 나중에 물려주셔야죠. 그런데 살아계실 때는 본인 명의가 최고입니다. 그래야 대접도 받고 큰 소리도 치고 편안하게 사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년은 우리 모두에게 재산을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는 좋은 해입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구십구억 할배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